평소와도 같은 나날들, 그 평화롭고 익숙한 일상 속에서 재난은 시작됩니다. 그러나 재난 속에서 그들은 영웅처럼 등장합니다. 위험을 두려움보다 앞에 두고서 누군가를 위해 목숨을 걸고 나서는 사람들. 그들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내일을 지켜냅니다. 그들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오늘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망설이고 있을 시간 따윈 허락되지 않습니다. 지금도 어디선가 그들은 도움을 기다리는 이들을 위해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습니다. 끝까지 사람들의 소중한 삶을 지켜내기 위해 그들은 언제나 지켜야 할 책임을 다합니다. 소중한 일상이 무너지지 않도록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먼저 나아가는 것, 그것이 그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. 그들이 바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소방관입니다.